자, 오늘은 시청자 풀소유님의 강타 백 퍼센트, 치명타 백십오 퍼센트 세팅 정밥을 소개시켜 드릴게요. 정밥은 이제 말 그대로 전통바바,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광분바바, 뭐 함성, 삥바바 여러 빌드가 있는데, 정석적으로 이제 휘린드 스킬 하나로 싸움을 끝내는 바바를 이제 우리가 보통 이렇게 정밥이라고 얘기를 하죠. 그러면 바로 이제 좀 아이템을 보여드릴게요. 일단 무기는 콜불 베이스에 이제 쌍죽음을 끼셨는데, 보통은 쌍죽음 바바는 버서커 X로 육십오 공속 유-, 육연타를 맞추는데, 이제 콜불에 이제 애정이 있으신 거죠. 좀 이제 간지도 나고 해서 요렇게 콜불 죽숨을 좀 쌍으로 끼신 것 같고, 뚜껑은 이제 기염 뚜껑인데 기염 뚜껑에 이제 참작을 하셨고, 갑바는 이제 세이크리드 아머 수수께끼, 장갑은 안수장갑, 벨트는 뱀팡 벨트, 부츠는 선여기수, 반지 한쪽은 레어 반지, 마흡, 어, 레지를 좀 맞추셨고, 반대쪽은 이제 블러드링인데 명중, 듀얼, 힘, 생명력, 번개저항, 목걸이는 이제 대군주, 그리고 이제 보조 무기는 쌍 참나무 심장을 꼈어요. 이거는 이제 swap을 해서 순간이동을 좀 빠르게 하기 위해서 보통 다 이렇게들 세팅하시죠. 그리고 이제 참은 그랜드 참은 메거레피 참으로 세팅을 하셨고, 스몰 참은 이제 우리 시청자 풀소유님이 이제 저항을 이제 좀 풀레지를 맞추시는 걸 좋아하세요. 그래서 스몰 참은 저항참으로, 저항참으로 맞추셨고, 횃불 그리고 애니참. 이제 용병은 액트 투에 위세용병 고용하셨고, 무기는 이제 사신의 종소리, 갑바는 인내, 뚜껑은 치료, 아이템하고 용병 세팅은 요 정도. 이제 스탯하고 스킬을 좀 설명드릴게요. 스탯은 마력하고 활력은 하나도 안 찍으셨고, 민첩은 순수 민첩을 백오십 개를 찍으셨어요. 이거는 이제 디아블로 이제 보스몹 명중률을 팔십 퍼센트를 맞추신 것 같고, 나머지는 이제 올 힘을 찍으셨어. 내가 이제 좀 사냥을 해봤는데 조금 힘을 조금 덜 주시고 활력을 이제 소집을 써서 한 이천 정도 맞추셔도 될 것 같고, 여기서 이제 위세가 터지면 한 육천오백 정도 휘린드 데미지가 나와요.
스탯은 요렇게 찍으셨고, 스킬은 이제 전투기술에서 휘린드 만땅, 이제 물리몬스터를 때려잡기 위해서 광폭화 하나 찍어주시고, 이제 함성에서 요 가운데 줄 요거 일단 하나씩 찍으시고, 외침 만땅, 전투지시 만땅, 전투명령 하나 찍고, 전투숙련에서 이제 검을 끼셨으니까 검숙련 만땅, 그리고 여기 밑에 거 하나씩 찍어주시고, 요거는 이제 개인 취향인데 이제 풀소유님은 이제 달리기, 기동성을 위해서 좀 달리기를 찍으신 것 같아요. 나머지는 뭐 나는 좀 방어력을 올리고 싶다, 그럼 철갑 피부를 찍으시고, 레지가 좀 딸린다, 그럼 타고난 저항을 찍으시면 될 것 같아. 아이템하고 이제 스킬 스탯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, 바로 그러면 일 인방 사냥 영상이랑 풀방 사냥 영상을 내가 좀 보여드릴게요. 잘 죽죠. 일 인방은 문제없어. 이 정도면 잘 죽는 거지. 풀방도 저기 뭐야, 그냥 아, 얘네 왜 뒤로 갔어? 건너뛰고. 풀방도 뭐 이제 실럽만 하면은 내가 볼 때 뭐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은데. 약간 좀 피가 딸린 감은 있는데, 이렇게 해서 이제 위세가 터지면 데미지가 한 육천오백 정도 나와요. 휘린드가. 약간 힘을 좀 덜 찍고 피를 한 이천 정도 맞춰도 될 것 같아. 근데 보통 바바리안은 이렇게 다 안 잡고 레벨 좀 올리려면 이렇게 좀 실러만 하셔도 되고, 일단 풀방 사냥할 때는 실러만 좀 해볼게요. 음, 마나가 모자라서 좀 떨어졌는데 그래도 금방 잡죠. 음, 일 인방은 여기까지. 그러면 이제 팔 인방 사냥을 좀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실러만 좀 보여드릴게. 어, 내가 볼 때는 강타 세팅이 백 퍼센트라 그냥 발라버릴 것 같은데? 음, 그냥 죽일 것 같아.
용병이 왜 저기가 있어요? 일로 와야지. 음, 용병 사신의 종소리에서 노만, 노아만 좀 걸려주면, 지금 팔 인방인데도 물리 캐릭터인데도 좀 잘 잡죠. 음, 디아블로도 금방 잡을 것 같은데. 이게 좀 바바리안 좀 레벨을 올리시려면 이렇게 실험만 하셔도 돼요. 이게 빨라. 잡몹은 안 잡아도 돼. 뭐야 뭐야. 약간 그래도 내가 볼 땐 이 정도면 지금 잘 잡는 거 아닌가? 이 정도면 잘 잡는 것 같은데? 음, 노아만 터져주면 이 정도면 잘 잡는 것 같아요. 레지도 풀레지라 조금 피가 간당간당하긴 한데 한 이천 정도 찍어주면 될 것 같아. 요거는 이제 좀 시청자분이 이렇게 세팅을 하셔가지고 똑같이 세팅을 한 건데, 용병이 지금 어디가 있어? 음, 여기서 노아를, 그렇지. 지금 이렇게 좀 터트려줘야지. 금방 죽죠. 노아 터지니까. 필이면 물리야? 물리는 이 광폭화로 잡으시면 되고. 이 정도면 잘 잡는 것 같은데. 이 정도면 잘 잡는 거예요. 지금 내가 볼 땐. 내가 볼 땐 디아블로도 좀 발라버릴 것 같은데. 음, 싸다구를 때려? 넌 노아만 걸렸으면 넌 죽었어 이제. 자, 봤죠? 팔 인방인데 지금 디아블로가 녹아요. 내가 볼 땐 이 정도면 빨리 잡는 거야. 어, 내수. 팔 인방 사냥은 여기까지. 자, 이렇게 해서 일 인방하고 팔 인방 저 정밥 강타 백 퍼센트, 치명타 백, 백십오 퍼센트 세팅 사냥 영상을 보여드렸는데, 뭐 일 인방은 말할 것도 없고 그냥 녹아버려요. 팔 인방도 내가 볼 때는 지금 나쁘지 않아요. 그냥 이렇게 실험만 좀 한다면 지금 보셨다시피 그냥 디아블로는 녹아버리죠. 노아만 터지면. 나도 요거는 좀 처음 해보는데, 어, 괜찮네요. 약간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생존이 조금 간당간당해. 그냥 좀 데미지 힘을 조금 덜 찍고 피를 한 이천에서 이천오백 정도 찍어도 될 것 같아. 음.
지금 내가 직접 사냥을 해보니까 일 인방은 무난하고 팔 인방도 그냥 여러분들이 이제 좀 영상 보시고 판단하시고, 지금 굉장히 나, 내가 봤을 땐 지금 굉장히 빨리 잡았어요. 지금 이렇게 강타 치타 세팅을 하니까 나쁘지 않네요. 여러분들이 요거 한번 참고하시고 여러분들도 한번 세팅을 해보셔서 이렇게 좀 즐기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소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. 빵 끝. <laughs> 요거만 편집해서 이렇게 올리면 돼요. <laughs> 요거만 편집해서 이렇게 올리면 됩니다. 음, 빵 끝 괜찮다.